이창규 선배님, 출근 좀 열심히 해주세요.
왜 늦는 거예요?
그게 그냥 뭐 제 잘못 아니겠습니까?
저희는 1997년 창단해서 지금까지 차량을 제작하고 설계하고 직접 경주까지 뛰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각종 대회에서 사업성 발표상이나 이런 기타 설계상들을 수상하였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호서대학교 포뮬러 스튜던트 팀 챌린저이고 국내에서 열리는 대회에 참가해서 이제 17년, 18년 때 제작한 차량으로 이제 2년 연속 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.
오, 일을 하면서 뭐가 재밌고 뭐가 힘든지.
아무래도 동나이 때, 비슷한 나이 때 친구들이 많이 모이니까 같이 모여서 차를 만들고 추억을 만든다는 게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
어려운 점은? 아, 힘들다. 나 이건 좀 힘들다.
차를 만드는 일이 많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맨날 밤새고 이렇게 주말도 나오고 이렇게 작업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호서대학교 챌린져팀의 작년과 재작년에 팀장을 맡았던 14학번 차민서라고 합니다.
티뷰크 작업복 이게 어떻게 신청하게 됐어요?
우선 제가 군대를 간 대신에 대체복무로 산업체 복무를 하였는데, 산업체 복무하는 동안 3년 동안 티뷰크 제품을 입고서 근무를 해가지고 이제 혹시 하고 티뷰크 제품을 생각해서 홈페이지 들어가는데 마침 이 행사를 하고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제공받은 옷이 일단 가볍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할 때 무거운 걸 든다든가 아니면 이제 차량을 옮긴다든가 하는 행위를 많이 하는데 가벼워서 일단 활동성이 매우 좋고요. 그다음에 이제 곧 여름이고 저희가 작업하는 시즌이 여름이라 통풍성도 매우 높아가지고 작업할 때 최상의 옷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이걸 입어보니까 일단 확실히 가벼워서 활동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. 여름이라 좀 무겁거나 그런 옷 입으면 작업하기도 불편하고 활동이 많아서 옷에 좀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거 입으면 옷에 좀 신경 안 쓰고 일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가 지하다 보니까 좀 습기가 많이 차서 눅눅해지는 점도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고 땀의 끈적임도 없어서 좋았어요.
용접을 칠 때 화상을 많이 입는데 아무래도 긴팔에 가볍다 보니까 불편한 자세에서도 되게 편안하게 칠 수 있고 그리고 살도 타지 않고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작업복의 기준 티뷰크.